도란도란 함께 얘기해요. 하하호호 같이 기뻐해요.
도란도란 함께 얘기해요. 토닥토닥 서로 위로해요.
친구는 서로를 아껴주는 그런 사람. 친구는 언제나
사랑해주는 사람. 힘을 내자 친구를 응원해요. 양보할게 기꺼이 양보해요.
힘을 내자 친구를 응원해요. 도와줄게 먼저 도와줘요.
친구는 서로를 아껴주는 그런 사람. 친구는 언제나 사랑해주는 사람. 친구는 언제나 사랑해주는 사람.
1절입니다. 도란도란 함께. 함께 수어 표현입니다. 이전에는 이렇게 함께를 표현했었는데 정확한 수어 표현으로 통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얘기해요. 하하호호 같이 기뻐해요. 도란도란 함께 얘기해요. 토닥토닥 서로 위로해요.
친구는 서로를 아껴주는 그런 사람. 친구는 언제나 사랑해주는 사람. 2절입니다. 힘을 내자 친구를 응원해요. 양보할게 기꺼이 양보해요. 힘을 내자 친구를 응원해요. 도와줄게 먼저 도와줘요. 돕다의 수어 표현은 엄지를 톡톡 두 번 치는 것입니다. 후렴은 동일합니다.
도란도란 함께 얘기해요. 하하호호 같이 기뻐해요.
도란도란 함께 얘기해요. 토닥토닥 서로 위로해요. 친구는 서로를 아껴주는 그런 사람. 친구는 언제나 사랑해주는 사람. 힘을 내자 친구를 응원해요. 양보할게 기꺼이 양보해요.
힘을 내자 친구를 응원해요. 도와줄게 먼저 도와줘요.
친구는 서로를 아껴주는 그런 사람. 친구는 사랑해주는 사람. 친구는 언제나 사랑해주는 사람.